야, 꽃핀?
아이,
근데 미안하.
음.
근데 솔직히 꽃핀 남봉이 부끄러움 부끄럽다 얘기를 해. 그 솔직하게 얘기를 해 그냥.
남봉아.
어? 부끄러워?
부끄러워?
<laughs>
마마마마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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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 꽃핀하고 삐부는 그거 알아서 그냥 게임하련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봐봐, 봐봐, 봐봐.
예. 네.
갔어. <clears throat> 3 명이 됐네. 또 이러면.
명함 또 돌려야 돼?
근데 놀랍게도 나 아까 명함 돌린 사람들 답장이 하나도 없어.
<laughs> 왜냐면 너가 보낸
귀여워.
어, 잠깐만. 답장 오네 한 명 있었어.
사람들이 내가 보낸.
응?
기다려봐. 한 명 생각하면 답장 왔었어.
Later.
아니, 근데 답장 보냈더니 또 애가 사라졌어. 죽으라고 말해줄게, 내가.
음.
음.
꽃핀이 너 보고 죽으래.
<gasps>
아, 이렇게 딱 말해주면 딱 오지, 바로.
어?
아니 뭘 봐. <laughs> 아니 내 이름을 왜 그렇게 봐?
꽃핀이 죽으라면 죽고 오라면 와야지.
<laughs>
봐봐, 뿡이 그리고 초심 잃어가지고 지금 요즘 오전 방송 안 킨다니까.
나 그러네. 퐁이 진짜 몸 안 좋나?
어?
뭐지?
초심을 잃었다고 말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몸이 안 좋은 걸 수도 있구나. 우리 뿡이 보약이라도 한 첩 지어줘야지.
<laughs> 보약 좋지. 근데 나는 보약 같은 거 하나도 안 먹어봤는데. 한약도. 아, 한약은 먹어봤다.
그니까
근데 약간 그런 것도 몸에 안 받는 사람 있고.
보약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안 좋을걸?
응, 응.
아, 그래?
나 다이어트 할 때 먹어봤어.
오. <gasps>
근데
한약
다이어트 보약?
몸에 맞춤식으로 막 맞추고 그러면은 안 맞을
다이어트.
어.
일이 딱히 없던데.
<clears throat>
난 보약 먹으면
근데 좀 약간 나이 먹고 좀 여기저기 아프잖아?
어.
뭐라도 챙겨 먹고 싶긴 해.
그건 그래.
어, 나도.
아직 붕어는 그거 모를걸?
나 요즘 들어 느껴. 아니 왜냐면 내가 급식 때는 건강했는데 요즘은 너무 겜창이다
아니
음.
보니까 안 좋아.
음. 음. 근데 붕어는 아직 안 먹어도 되지 않을까?
보약 먹으면.
아이, 자연치유대 뭐든 지금 그 나이면은.
지금. 그치.
내 생각에 얘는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붕어 맨날 평소에 맨날 밥 먹을 때 풀떼기만 먹잖아.
어?
그러니까 어떻게 풀떼기만 먹어?
풀떼기만 먹으면은 좋은 거 아니야?
아까도 서브웨이 먹었는데.
아니?
근데 풀떼기만 먹고 약간 소식하고 풀떼기 먹고 먹는 게 약간 빈약한 느낌? 고기 같은 게 없어.
사실상 비건이야 나 지금. 고기 좋아하는 비건.
아, 근데 적절한 좀 육질은 섞어줘야 돼.
<laughs>
어,
그니까.
그 무협지에도 나왔어.
난 어, 난 아, 진짜? 어, 전 그 애초에 그거 되는 거네.
어.
무협지에 나온 거.
아니, 진짜로. 막 무당기업이라고 있는 웹툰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채식만 하는 문파가 있었어요.
어.
근데 그
어.
어,
규칙을 어기고 육즙을 먹었더니 이제 건강을 되찾았다.
어.
약간 그런 스토리가 있거든?
어.
아, 그치.
그래.
맨날 붕어 보면은 막 토마토 같은 거 먹고 막 풀떼기 먹고 그치?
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탄단지를 먹어야 되는데 탄단지 아무것도 안 먹어.
샐러드 먹어야지.
저거 봐, 저거 봐. 밥을 안 먹어.
저거 봐, 저거 봐.
탄수화물을 안 먹지 않아.
어떻게 그러지?
그니까 나는 하루 이틀이면은 하루 이틀
그니까.
난 무조건 그 고기랑 탄산이 있어야 돼, 인생에.
정도는 어. 나도.
아, 그거 인정. 나 짜파게티 들고.
왜요?
어.
응. 돼지 새끼.
왜 그래 남봉. 왜 사람을 갈고 그렇게.
어? 아니 근데 그게 있어, 삐부야.
뭐.
진짜 돼지한테는 돼지라 못해. 누가 봐도 돼지가 아닌 사람들한테는 돼지라면은 그 애칭이 되는 건데 진짜 좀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왜?
어. 잠깐만. 음. 남봉 맨날 나한테 바보라 그러고 통통이라 하잖아.
어, 그러니까 너 바보야? 아니잖아.
근데 진짜 약간 찐텐이었는데 그때는?
아이, 장난하나 이 멍청이 새끼가.
<laughs> 진짜였는데 그때는?
아이, 뭐래 원숭아.
약간 진짜 뭐?
아이, 다 말했잖아.
야 와.
아, 아닌 사람들한테 이런다고 더.
네 얼굴 김남봉.
네 얼굴도 김남봉.
음.
와, 네. 짜장면에 삼겹살 먹을 거야.
<gasps> 짱 맛있겠다.
야, 지린다. 뭐냐 그건? 아, 근데 짜파게티는 채끝 그건데요? 모르시나요?
어?
어? 채끝? 채끝?
했어?
음.
근데 난 고기 그런 거 구분 잘 모르겠어 아직도. 막 채끝이랑 안심이랑 꽃등심 약간 요런 거 구분이 아직도 잘 안 돼. 그냥 소고기, 돼지고기 이걸로 나뉘어.
진짜 고알못이다.
이
절대 안심만 시켜 먹어. 안심이 제일 맛있어.
그 뭐지? 채끝살이 제일 부드러운 고기인가?
안심 먹으라고.
알았어. 안심을 먹으면
아, 배불러.
안심이 되나?
<laughs> 나도 그 생각했는데.
아, 기분 나빠.
아, 아 왜? 아니 나 근데 일부러 말 안 했어.
아,
약간 갑분싸 될 것 같아서.
아, 너 거의 말하기 직전까지 갔잖아. 그래서 내가 억지로 받아준 거 아니야.
<laughs>
어, 원숭이랑 교감했어.
<laughs> 와, 원숭이? 사람한테 원숭이라 대놓고 말하는 사람 김남봉밖에 없다 진짜.
아, 아까 말했잖아, 삐부야. 내가 말한 그 법칙 알지? 진짜 원숭이 같은 사람한테는 원숭이라 못한다고.
아니야. 근데 나는 원숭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
너 원숭이라면 기분 나빠?
그냥 저냥 해. 근데
그러면 괜찮지. 원숭이라 했는데 기분이 나쁘다? 그럼 진짜 원숭이일 수도 있어.
<gasps> 이거 기분 나쁘게 못하는 약간 가불기 거는 것 같은데.
후식은 과일이다.
아니 커피 시키지 벌써 후식을 먹어? 아니 방금 바꿔둔 날 <laughs> 벌써 후식을 먹는다고?
그니까.
심지어 후식도 풀떼기야. 전설이네.
내가 봤을 때 붕어는 어디 그 묶어두고
<laughs>
음.
하루 세끼 고기 먹여야 돼. 아, 내가 봤을 때, 아, 한번 이제 서로가 서로, 이게 진짜 감정 상하지 말고 서로가 서로를 손절한 다음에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 올 필요가 있어.
이번에는 내가 먹어볼게. 어.
손절을 해야 돼. 꼭 그냥 새 친구 만들어 오면 안 돼?
안 그러면 겹치잖아. 안 그러면 그 벤 다이어그램에서 교집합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.
아 그런가? 어. 그러면 한 달만 절교할까 우리?
안 되겠다. 새로운 새 친구 좀 많이 만들어 와야겠다.
정말. 진짜 나도 새 친구 좀 만들어 가지고 올게. 나중에 서로서로 소개시켜줘.
음.
삐부, 넌 남자친구나 만들어 이거사.
어. 아!
<laughs> 진짜
삐부, 내가 소개해줄게. 저기 남봉이야.
아, 귀찮아졌어. 나 <laughs> 너무 난 문제 있다.
<laughs> 아, 삐부야, 너 실친들 없어?
어. 실제 친구들? 아, 근데 실제 친구들은 약간 나처럼 컴퓨터 앞에 오래 앉아있는 애들이 아니야.
아, 그게 도둑지. 이제 알,
아, 약간 실제 친구들? 그 친구들 일하고 그러는 애들 있어. 막 회사 다니고,
좀 고우신가?
근데 문제는 다 남자친구 있는데.
뭐라고?
저 멘트가 이제 딱 소개해주기 껄끄러운 사람한테 친구를 보호해주는 딱 그 말 아닌가?
뭐? 네가 뭘 알아!
아니야. 이거야!
그 말 아니야?
감부고!
이거야, 너 왜 그래?
네가 뭘 알아!
아니야.
다들 막상 친구들은 남자친구가 없고 심지어 소개해달라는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
무슨 소리야. 어. 근데 남자친구 있는 걸 있다고 말하지. 그럼 거기서 없는데 만들어내는 건 아니잖아. 진짜 그거를 모르지?
그거는 모르지? 없는데 만들어내는 거는?
아니야, 있어. 진짜야.
그 삐부야, 그 혹시 나 좀 부끄러움니?
아니야, 남봉. 나는 아니야, 내 친구들한테 소개시켜줄 수 있어. 남봉 정도면.
근데 왜 갑자기 남친이 제조됐지?
아니야.
없었는데 생겼어, 갑자기.
아니, 아니야.
어, 그런 것 같은데. 아니, 친구들이 몇 명 있는
아니, 원래.
응.
것 같아. 근데 그 친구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남자친구가 있다? 이거 있을 수 있는 일이야, 코핀?
아,
근데 미안하다.
음.
근데 솔직히 꽃핀 남봉이 부끄러움 부끄럽다 얘기를 해. 그 솔직하게 얘기를 해 그냥.
남봉아.
어? 부끄러워?
부끄러워?
아, 짜파게티 맛있다.
말이 없네. 오케이. <laughs> 게임이나 해야지.
짜파게티. 근데 약간 소개 같은 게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 소개받는 느낌 아닌가? 약간 소개팅 느낌? 아닌가? 그냥 친구끼리?
받아본 적이
한 번도
음.
나,
없어서 모르.
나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모르겠다.
음.
나 꽈팅이 마지막.
음. 꽈팅? 꽈팅.
커팅 해본 적 있어?
우와.
<laughs> 있지.
그런 거 신기하다. 그러면 막 처음 보자마자 막 본인 애장품 꺼내가지고 그거 막 교환하고 그래?
뭔 소리지?
아, 장난하나, 씨.
유튜브 찍어?
아, 그런 거 아니야?
유튜브 찍어?
삐부야, 너 뭐 어디 뭐 삼류 들어가 봤어?
<laughs> 아니, 아니 그래가지고 그걸로 막 그런 거 아니야? 어, 꽈팅 어땠어?
꽈팅?
음.
모르겠어. 난 폭탄만 제거하고 떠났어.
<laughs> 뭐 암담했구나.
어? 당연하지.
그래서 지금 삐부가 소개 안 시켜주는 걸지도 몰라, 내몽아.
그러니까.
<laughs> 아니야, 그건 또 뭐.
그러면 혹시 꽃핀 너는?
내 친구들?
어.
기다려봐. 실친도 있긴 하거든?
어?
근데 전부 씹덕이야.
어?
그래서 현실 남자한테는 관심이 없어.
응.
뭐? 나도 관심 없어, 현실 여자들한테.
<laughs>
어딜 까불어. 장난하나, 이씨. 뭐 현실 남자들한테 관심이 없어.
아.
나도 현실 여자한테 관심 없어요.
<laughs>